조선시대 대표적 목조 건물인 함안 무기연당에 대한 보수 작업이 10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어찌된 일인지 훼손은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보수에 써야 할 예산이 불필요한 곳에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중요 민속문화재 제208호이자 경상남도 민속자료 10호인 함안무기연당. 연당 안에 자리 잡은 300년 된 건축물의 목부재가 부러져 있습니다. 마루는 주저앉았고 기울림 현상까지 나타나 보수가 시급한 상황. 하지만 보수 예산 1억 원은 엉뚱하게도 멀쩡한 담장과 지붕을 교체하는 데 쓰였습니다.
파손이 돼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지자체에서는 의뢰 신청을 한 부분이고,
현장을 오셔서 보셨나요?
저도 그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풍요 사업이 당장 필요를 하지 않는 사업을 해서 그러면 이 예산에 대해서 확보된 예산에 대해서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고자 변경을 해올린 겁니다.
문화재를 변경한다며 4칸짜리 한옥 건물을 헐고 공중 화장실을 지어 놓는가 하면 마당 한가운데는 고택과 어울리지 않은 콘크리트로 만든 소화펌프실이 들어서 있습니다. 보수를 했다는 연당 정문은 문이 닫혔는데도 틈이 심하게 벌어져 있고 색도 덜 칠해져 흉물스럽게 방치됐습니다.
내방객들이 볼 때는 충효 쌍정려문 굉장히 역사적이고 가치가 있는 문인데 정말 보기에 첫눈에 보기에도 영 어울리지 않는.
무기 연당에 지난 10년 동안 투입된 보수공사 비용만 모두 4억 1천여만 원. 문화재 보수가 주먹구구식으로 이뤄지면서 소중한 문화유산이 예산을 들이고도 오히려 훼손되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